안녕하세요. bellydance 강사 이수쌤입니다. 요즘 코로나로 집 밖에 나가시기 많이 어려워서 조금 살이 찌신 분들이 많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왕초보라면 누구나 다 같이 이렇게 쉽게 하실 수 있는 동작들로 구성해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벨리댄스라면 벨리댄스의 꽂힌 동작이 있는데요. 바로 shimmy 동작이죠. 마구 흔들어주는 동작이 특징인데요. shimmy에서도 첫 번째 트위스트 shimmy, 그리고 두 번째 레그 shimmy, 세 번째 츄츄 shimmy, 이 세 가지를 저와 함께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리에만 앉아 계시지 마시고요. 일어나서 저와 함께 한번 움직여 보시도록 하세요. 자, 첫 번째 트위스트 shimmy. 자, 양발을 넓게 어깨 보폭으로 벌려준 다음에 11자로 서세요. 다리를 바깥쪽으로 벌린다든지 하지 않도록 11자로 서서 골반을 우리 빨래 짤 때 이렇게 비틀어주죠. 비틀어지는 느낌으로 골반을 앞, 치골을 앞, 치골을 뒤 돌려주실 거예요. 앞, 뒤, 앞. 아주 쉬워요. 초보자도 누구나 다 하실 수 있는데, 자, 여기서 주의할 거는 어깨가 같이 따라가지 않도록 하고 상체를 고정한 자세에서 골반만 비틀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내 옆구리가 날씬해질 거야 하는 마음으로 간격을 크게 해서 비틀어주세요. 자, 이 동작을 조금 빠르게 흔들어주면 바로 트위스트 shimmy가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 동작은 처음에 하시는 분들 중에서 많이 하시는 말씀이 있는데요. 이거 하니까 배가 좀 많이 아파요 하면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은 몸에 힘을 조금 풀고 릴렉스한 상태에서 동작을 하시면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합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오른쪽 골반부터 앞으로 앞, 뒤, 앞, 뒤. 1, 2, 3, 4, 5, 6, 7. 빠르게 1, 2, 3, 4, 5, 6, 7, 8. 잘하셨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레그 shimmy를 저와 함께 해보시도록 할게요. 자, 다리 보폭은 아까보다 좁게 아주 살짝만 벌린 상태에서, 자, 무릎을 굽혔다 폈다 굽혔다. 너무 쉽죠? 1, 2. 이때 무릎을 펼 때는 무릎 뒤쪽을 뒤로 쳐주는 느낌으로 완전히 펴주세요. 1, 2, 1, 2, 1, 2, 1, 2, 1, 2. 점점 빨라지면서 아추 할 때 우리가 그 비비는 느낌 있죠? 무릎, 허벅지를 비비는 느낌으로 정면 보고 1, 2, 3. 바이브레이션이 나올 수 있도록 5, 6, 7, 8. 다시 한번 느린 카운트에서 빠른 카운트로 다시 한번 가볼게요. 시작. 느리게 앞, 뒤, 앞, 뒤, 1, 2, 1, 2, 1, 2. 빠르게 1. 자, 마찬가지 몸에 힘 풀고 2, 3, 4, 5, 6, 7, 8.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동작 추추 shimmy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추추라는 말은 우리 그 종종걸음이랑 비슷하다 해서 추추 shimmy라고 해요. 자, 먼저 무릎을 굽힌 자세를 한번 실시해 보도록 할게요. 자, 양 무릎을 살짝 굽힌 자세를 유지하면서 아까 레그 shimmy와 비슷하게 굽혔다 폈다를 하는데 아까는 착 폈는데 이번에는 다 펴지 않고 처음 굽힌 자세를 유지하면서 할 거예요. 1, 2, 1. 살짝 굽힌 상태에서 자, 정면 보면 골반이 up, down, 위아래로 움직이고 있어요. 자, 이 동작을 힐을 든 자세에서 기본 body line은 똑같이 잡아둔 상태에서 똑같이 무릎을 굽혔다 폈다 이때 뒤꿈치가 내려오지 않도록 하면서 무릎만 사용해서 위아래로 1, 2, 3, 4. 이때 덜덜덜 떠는 느낌이 절대 아니고요. 골반을 위아래로 상하 움직임이 보일 수 있도록 움직여주세요. 1, 2, 3. 뒤에서 보면 힙을 흔드는 느낌이 날 수 있도록 1, 2, 3, 4, 5, 6, 7, 8. 자, 여기까지 우리가 배운 첫 번째 twist shimmy, leg shimmy, 추추 shimmy를 한번 음악에 맞춰서 신나게 움직여 보도록 할게요.
ما تيجي هنا وأنا أحبك عشان أعيش على حسك، حبيبي ده انت الدنيا وأنا أموت لو غيري مسك. ما تيجي هنا خد فكرة، ده أنا بالنسبة لك بكرة أستاذة في الدنيا مذاكرة، كمل روحك ده أنا ناقصك. ما تيجي هنا وأنا أحبك عشان أعيش على حسك، حبيبي ده انت الدنيا وأنا أموت لو غيري مسك. ما تيجي هنا خد فكرة، ده أنا بالنسبة بكرة أستاذة في الدنيا مذاكرة، كمل روحك ده أنا نصك. ده غرامنا ما بينا واخدة أنا بالي، ده أنا مش ننا، بكرة باين قدامنا وأنا أكتر واحدة تحسك. ده غرامنا ما بينا واخدة أنا بالي، ده أنا مش ننا، بكرة باين قدامنا وأنا أكتر واحدة تحسك. ما تيجي هنا وأنا أحبك، أنا عشان عايشة على حسك، أنا حبيبي ده انت الدنيا وأنا أموت لو غيري مسك. حبيبي نيتي صافية وانت هتيجي هنا بالعافية، تهرب وتروح فين مني، ده أنا دكتورة في الجغرافيا. ما تيجي اوعى قولي.